어, 왜 그러세요, 쿄코. 설레게.
そう。
적당해. <laughs> 단간론파. 희망의 학교와 절망의 고교생. 보시다시피 외견은 평균적인 보통 고교생. 어, 그래? 그렇게 평균적인 건가, 이게? 빙글빙글빙글빙글 끈적끈적끈적끈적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그저 어둠만이 있었다. 유명한 곰돌이 나왔다. 쿵! 누구세요? 아, 아,
あ、マイ、ごめん、大丈夫？
마, 마이조노?
いえ、私の方こそ。
컷신이네.
ごめんなさい。
그녀는 쑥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허리를 올렸다. 마이조노 정말 괜찮아? 상처는 없고? 호들갑이시네요. 전 괜찮으니까. 이렇게 보여도 나름대로 튼튼해요. 무대 위로 뛰거나 하니까. 나에겐 혹시 네쿠루쿠 중학교 출신 아닌가요? 네. 어? 알아? 같은 반이었나?
あ
어. 아, 역시. 뭐야. 알고 보니까 옛날에 동창이었어? 저도 같은 네쿠루쿠 중학교였어요. 사반에 있었는데 기억해요? 알고 있기 이전에 그는 중학교 때부터 초가 몇 개나 붙을 정도의 유명 인사였다. 내가 모를 리 없다. 그런 것보다 오히려 놀란 것은 그녀가 나를 기억해준 것이다. 같은 반이었던 것도 아닌 제대로 대화한 적도 없는 나를 진짜 어떻게 기억하냐.
あ。あの、
대단하다. 아니, 조금 놀랐어. 마이조노가 나를 기억했을 거라고 생각 못해서. 그 주인공이 자기 자신을 평범하다고 말하지만 알고 보면 좀 호감, 훈훈한 인상인 것이요. 하하. 그녀는 소리를 높여 웃고 있었다. 그것을 보고 있노라면 헐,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신기한 미소였다. 최고 이외의 표현이 떠오르지 않을 만큼 최고의 미소였다. 아주 빠졌네, 빠졌어.
よかった。あ
그래도 정말 다행이에요. 아는 사람이 있어서.
あ。
게다가 나 얘기하고 말하고 있으면 왠지 기운이 나요. 나에겐 정말 대단하네요. 어이구야, 치켜 세워주는 거 봐라. 아, 아니, 나는 초고교급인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전혀 별 볼 일 없는 인간이니까. 하지만 나에게 용기를 준 것은 나에게뿐이에요. 다른 초고교급 사람들은 못했던 것이니까. 아, 아, 고마워. 그렇게 말해줘서.
よーし。
자, 용기를 얻은 답리로 전 초고교급 조수가 될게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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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주 그냥. 저도 힘껏 도와줄 테니 같이 여기서 나가요. 아하, 거참. 의욕이 생기나야? 잘 꼬시네, 잘 꼬셔. 지금 저는 정말 나에게, 아, 저거 왜 이렇게 적당해. <laughs> 적당해, 적당히. 더 이상 없을 정도로 든든한 조수야, 마이조노는.
ね。
부탁할 일이 있어서요. 부탁할 일이라니?
あの、
저도 여기서 나가려고 생각했어요. 괜찮다면 함께 가주실 수 있나요? 어, 왜 이렇게 불안하지, 왜?
상관없는데 어디로 가니까 아, 난 조수야 도와줄게 이래놓고 이제 부탁을 먼저 하고 어? 불안한데.
えっと、
단 둘이서만 하면서 이렇게 끌려가서 바늘로 찌르는 거야. 안 돼, 절대. 어딘가에 호신용이 될 무기가 있을까? 호신용?
あの、
왜냐면 우리를 여기에 가둔 사람이 언제 덮쳐올지 모르잖아요. 그 저렇게 말하면서 되게 보호 본능을 자극하면서 아, 난 절대로 사람을 죽일 순 없고 나는 그저 내 몸을 지키고 싶을 뿐이야. 이런 인상을 또 팍팍 주는 거지. 묻어난다. 이런 거 잘 기억해야 된다고. 금이 묻어난다. 나중에 어디 금가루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えっと、
만약에 얘가 어디 범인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살인사건이 일어났고 그 살인된 그 시신 주변에 금가루가 떨어져 있는 거야. 그럼 어? 그, 그 검을 만질 수 있는 건 마이조노 사야카밖에 없는데 제가 범인입니다. 증거는 금가루입니다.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 말 되죠, 말 되죠. 이걸 호신용으로 쓰긴 조금 왜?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했는데.
あの、
아, 그럼 나에게가 가지고 들어간 게 왜 나, 왜 나한테? 그럼 무기 찾기는 그만두고 모처럼이니까 조금 얘기할까요? 근데 귀엽긴 하다 저렇게 웃으니까. 참, 역시 아이돌.
うーん。
괜찮겠지. 이야기하자고 해놓고 정작 무엇을 말해야 좋을지 모르겠네요. 왜냐면 난 사실 너한테 관심이 없거든. <laughs> 미안해요.
ごめんなさい。
제가 권유해놓고. 아, 별, 별로 괜찮아. 아, 그것보다 말할 것이 없으면 가만히 있어도 좋지 않을까? 에? 무리해서 말하지 않아도 둘이서 멍하니 있어도 좋지 않을까?
うーん。
멍하니인가요? 음, 재미없어. 갑작스럽지만 꿈이 있나요? 나는 아이돌의 꿈이 있지만 너 꿈 같은 것도 없어 보이는데. <laughs> 이런 느낌? 자꾸 꼬아서 보게 된다. <laughs> 아, 그럼 마이조노의 꿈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계속 꿈을 살펴야 해요.
えっと、
그 세계에서는 조금이라도 긴장을 늦추면 바로 버려지고 마니까. 호흡 없이 물속을 전력으로 계속 헤엄치는 정말 그런 느낌의 세계예요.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사이에도 잊혀지는데 점점 우리가 사라져가는데 그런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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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조노?
どうしてなの？
이런 짓을 할 여유는 없는데.
ごめんなさい。
미안해요. 푸념 따위나 하다니.
えっと、
기분 상했어요? 아, 아, 그렇지 않아.
ごめんなさい。
미안해요.
あの、
입니다. 나에게? 아! 잠시 저의 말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 왜, 왜 그래? 새삼스레.
私、
저기 새삼스레 하는 말이지만 저는 나의 길을 의지하고 있어요. 마음이 든든하다네.
えっと、
만약 나에게가 없었다면 얼마나 불안했을지. 근데 좀 수상한 게 만약에 내가 얘였잖아요? 그럼 나는 그런 평범해 보이는 남자한테 가는 게 아니라 그 우락부락한 그 격투가 친구 있죠. 나는 걔랑 친해지겠어요.
굳이 얘가 평범한 남자애랑 친해져야 할 이유가 있어? 전 그것이 참 그냥 중학교 동창이라서, 그리고 중학교 동창도 막 같은 반이었으면 내가 이해를 하는데 막 친했던 것도 아니야. 그래서 난 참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
だから、
이런 재난이 연루된 것은 무섭지만 나에게가 있으니까 왠지 안심되네요. 그쵸? 마이조노, 그러니까 꼬시기 쉽다고 생각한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마이조노의 면전에서 이런 식으로 듣다니 즐겁지만 역시 무지 민망한데? 그것은 나도 같은 기분이야. 마이조노가 있어서 도움을 받았어. 정말요? 후후, 거짓말이라도 기쁘네요. 마이조노의 미소. 불안하다, 나는. 믿지 말라고, 아무도 믿지 말라고. 이 바보 같은 나에게 마코토. 이 미소 덕분에 나는 구원받고 있어. 이미 빠졌어. 이미 빠져버렸다고. 풍덩. 이래.
あの、
중학교 일 학년 때, 얼? 아, 뭐가 있었구나. 학교 연못에 큰 새가 길을 잃어서 왔죠? 나에게가 구해줬죠? 아, 뭐야. 주인공 평범하지 않잖아, 전혀. 사육위원이었어. 억지로 했다?
あのですね。
그때 감사, 지금 말해도 괜찮을까요? 감사?
私、
제가 그 학 같아요. 아니, 억지다, 야. 보은하러 왔어요. 천을 <laughs> 차게 해주세요. 음, 랄까? 농담이에요. 응, 그, 알고 있어.
でも、
그래도 제가 감탄한 것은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나에게와 한 번은 말해보고 싶었어요.
えっと、
그것이 이런 형태로 실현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지만 그녀와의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그 웃음이 내 힘이 되어간다. 야, 아주 단단히 홀렸다. 여기 애들 있다. <laughs> 지나치기. 아저씨 인사해야겠지? 아, 그래, 안녕.
あのですね。
나에게 그러고 보니 저를 찾고 있었지. 아니, 나 너 찾은 적 없어. 너는 한시라도 나랑 안 붙어 있으면 안 되는 거니? 가벼운 농담이야. 어, 재미없는 농담에다가. 응, 잠깐 다른 장소로 나도 좀 갔다 올게. 좀 떨어져 있자야.
ああ。
무슨 일인가? 나에게 용무가 있나?
舞園さん？
お願い、助けて。
그녀의 목소리는 작게 떨리고 있었다.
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なっちゃったの？殺すとか、殺されるとか、そんなの、もう耐えられない。
舞園さん。
그 말 믿어도 될까요? 어? 날 여기서 꺼내준다는 말. 무슨 짓을 해서라도 반드시. 물론이야.
苗木。
苗木くんだけは、何があっても、
계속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 편에 있어달라는데. 음, 당연하잖아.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들은 동료니까. 그 마이조노는 내 조수니까.
苗木くん。
고마워요. 그렇게 말해주면 왠지 힘낼 수 있을 것 같아요.
私。
나에게와 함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だって、私は苗木くんの助手だもんね。
왜냐면 난 나에게 조수니까.
ごめんなさい。
응? 미안해, 이런 밤늦게. 마이조노? 이 시간에? 마이조노 이런 시간에 무슨 일이야? 그리고 거기서 난 깨달았다. 그녀의 몸이 강하게 떨리고 있었다. 뭔가 있어? 누군가가 문을 억지로 열려고 했다고? 누가 그런 일을...
まさか。
모두를 의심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걱정돼서. 그래, 방을 교환하는 것으로 좋지. 난 마이조노의 방에서 갈, 잘게. 서로의 키도 교환해둬야겠지? 그렇네요. 서로 키를 교환하죠. 자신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고 깨닫는 데는 잠시 시간이 필요했다. 아, 또 피를 빨간색이 아니라 저렇게 분홍색으로 표현했네? 와, 그래도 첫 번째로 죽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왜? 내가 마이조노에게 노려진 거지? 운이 없었어.
なかったんだ。
진짜 운이 없었다, 얘는 근데.
おいおい。
조용히 죽었으면 잘 됐을까? 음, 그 여자애가 무서워. 나랑 방 바꿔주면 안 될까? 해서 방을 바꿔줬어, 남자 주인공. 그랬더니 방의 문패도 바꾸고 얘가 저 범인한테 어, 단둘이서만 할 얘기가 있는데 오 분 후에 내 방에서 봐. 문패 꼭 확인하고 와. 이렇게 해놓고 쟤 불러가지고 먼저 식칼로, 뭐, 그것도 자기가 부엌에서 챙겨온 식칼로 쟤 공격하려다가 제가 정당방위에서 죽였는데 지금 저렇게 된 거임. 방 바꿔서 범인을 쟤로 덮어 씌우려고 한 거지, 죽여놓고. 꿈과 동료. 야, 얘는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생각하네. 끝까지 이해해주려고. 이것 봐. 그 동료들의 그런 영상을 봤기 때문에 그 여자애가 그런 짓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끝까지, 어? 아,
私。
그 뭐든지, 뭐든지 해왔다. 자신의 소중한 친구들 때문에 나를 배신했다. 야, 처음부터 네 이용한 거야, 임마. 하지만 마이조노의 그 말은,
苗木くんだけは、何があっても、ずっと、私の味方でいて。
아, 저렇게 눈물까지 보이면서, 음, 그러니까 조작, 뭔가 조작 같은 걸 텐데. 처음부터 나를 속이려고 나를 이용하려고 마이조노는 나에게 다가온 걸까? 그것은 이제 아무도 모른다. 그녀의 기분을 들을 방법은 이제 없으니까. 나에게도 불쌍하다. 죽어버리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거야.
うぷぷ。
그래도 몰랐니. 역시 연예계는 무섭구나. 고작 인간관계 때문에 사람을 죽이려고 하다니.
ドキドキ。
그렇게 예쁘고 성격도 좋았는데 숨겨진 얼굴은 광기로 가득했구나.
아씨, 말해둘 게 있어. 뭔데? 마이조노의 일이겠지? 원래 공포물에서 주인공한테 엔딩을 <laughs> 제일 먼저 주고 막 그런가? 아니 아까도 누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제일 친한 애가 죽는다고? <gasps> 충격 충격. 잘도 알았네.
ね
학급 재판 전 난 너에게 말했지? 이 사건의 수수께끼는 네가 알아내야 한다고. 마이조노의 배신을, 마이조노의 배신을 나 자신이 눈치채게 하고 싶었던 거야? 속은 것도 모르고 악착같이 믿어서 용의자가 된 바보인 나 자신에게.
そうね。
확실히 마이조노는 너에게 누명을 씌우려 했어. 그건 틀림없는 사실. <laughs> 멘탈 케어까지 해준. 그녀는 끝까지 망설이고 있었어. 그랬기 때문에 죽기 전에 널 생각하고 있었어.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런 적당한 말 하지 말아줘. 그런 확인할 수 없는 거. 이제 마이조노에게 들을 수도 없으니까.
だけど、
그녀에게 물어보지 않아도 추리는 할 수 있는 건데. 그녀가 최후의 순간에 생각한 것은 너를 무슨 수를 써서든 돕는 것이었을 테니까. 뭐?
それは、
그녀가 최후의 힘을 필사적으로 모아 다잉 메시지를 남긴 것이 그 이유. 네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면 그런 메시지를 남기거나 하진 않았을 테니까. 약간 마지막 남은 양심 이런 건가? 그런 건 자기를 죽인 쿠와타에게 복수를 하고 싶었던 걸지도 모르잖아.
確かに。
분명히 그럴 가능성도 있어. 하지만 내 생각은 달라.
とにかく。
그녀는 망설였어. 일부러 그렇게 말해주는 것 같다. <laughs> 너를 속이는 것, 그리고 사람을 죽이는 것. 그래서 그녀의 계획은 실패했어. 그녀의 망설임이 실패로 이어져 버렸어.
そう。
얄궂은 말이지만 어째서 나에게 이런 말을? 너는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어, 뭐야, 쿄코! 마이조노와 쿠와타, 동료들의 죽음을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니까. 어, 왜 그러세요, 쿄코. 설레게.
そう。
그런 사람이 아니면 이 극한의 상태를 타파할 수 없으니까. 동료의 죽음을 뛰어넘으라고? 그런 건, 그런 건 나에겐 무리야. 그러니까 난 계속 안고 갈 거야. 극복 따위 하지 않아. 마이조노의 죽음도 쿠와타의 죽음도 언제까지 언제까지도 안고 갈 거야. 야, 체육관에서 죽은 애는 모두의 마음을 끌어안고 앞으로 나아가겠어. 뛰어넘는 것보다 더더욱 힘든 길을 선택하는구나.
<laughs>
그래도 기대할게. 어, 왜 그래? <laughs> 그러면서 그녀는 작게 웃었다.
ね
나에게 온 김에 들어두고 싶은데 아까 내가 마이조노의 이야기를 한다는 건 어떻게 알았어? 그건 에스퍼니까.
え？え？
아, 얘 놀란 것도 처음 본다.
아, 뭐야. 나도 순간 오, 할 뻔했잖아. 아이, 다음 네 차례네. 너의 비밀을 들을까? 나?
ふん。
내가 눈치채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너는 뭔가를 숨기고 있지.
そうなんでしょ？
그렇지? 아, 사쿠라. 바로 들키죠. 주인공이 거짓말을 못해요. 정말 <laughs> 충격.
何？
어찌 된 거야? 감시 카메라가 신경 쓰이면 몰래 종이에 써줘도 상관없는데. 아, 그게 동료니까 믿고 말해야 한다.
ねえ。
네가 나에게 한 말이지? 어. 너 확증이 없는 동료의 의혹을. 어? 말한다 말하지 않는다가 뜨네? 아, 말해줘 말해줘. 저기 얘기하면 반대로 혼란을 사버릴지도 모른다. 근데 나에게 혼자 안, 왜냐면 말하는 이유가 나에게 혼자 알고 있다고 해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쿄코가 알고 있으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어? 근데 왜 또 선택, 이거 그냥 답정너인가? 말하지 않아야 되나? 그래도 얘도 나한테 물론 습격당할 걸 알고 가르쳐준 게 좀 너무하긴 했지만 어쨌든 비밀을 말해준 거긴 하니까 나도 하나 말해주는 게 맞지 않나. 쿄코는 오래 갈 것 같으니까. 헉, 말해서 쿄코 혼자 여기저기 들쑤시다가 죽는 거 아니냐고? 아, 그럼 곤란한데. 근데 이미, 그- 이미 쿄코는 너무 많이 저기 했어요. 이미 숨겨진 방도 알아, 노트북의 그 에코, 그것도 사실 쿄코가 거의 다 그 담당을 했었죠? 쿄코 나름 그래도 든든하거든요? 믿고 말합시다. 어, 말할 거라고 못 말하게 하네. 미안, 아직은 말할 수 없어.
そう。
그것이 너의 답인 거네. 실망이야.
でも。
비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다른, 이 지금 표정 봐, 완전. <laughs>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 얘기는 안 하다니. 아, 미안해. 게임이 그랬어. 미안해.
いいわ。
괜찮아.
じゃあね。
안녕. 어, 매정한 고별사를 남기고 키리기리는 내 앞에서 떠났다. 편하게 해버렸다. 키리기리? 무시하네. 어, 화났어. 나 비밀 안 말해줬다고?
あ、あのさ。
아, 나에게 키리기리 화난 거 아니야?
そうだ！
화난 게 틀림없지? 아, 그렇네.
どういうこと？
나에기가 화나겠구나. 왜냐면 그럴 게 뻔한걸? 쿄코 아직도 화나 있어? 키리기리 역시 무시? 나중에 온다고 말이었어. 나중에?
だべ。
나의 기치가 돌아갔네. 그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싫어하다니 뭐? 그러니까 나, 내가 돌아가야지 온다고? 쿄코, 아니 얼마나 배신감을 느낀 거야? 아, 여기 있다. 에이,
とにかく。
나는 바빠. 너를 상대할 시간은 없어. 오, <laughs> 이제 시간도 같이 못 보내.
とにかく。
진짜야?
너무해. 어, 쿄코, 제발 이야기 좀 해줘. 나랑 얘기 좀 해줘. 키리기리 안녕. <laughs> 아이씨, 진짜. 또 무시. 일단 공기가 무겁다. 아, 적어도 키리기리와는 빨리 화해해야겠다. 아, 내가 하려고 했던 게 사쿠라 얘기였단 말이야. 쿄코! 저리 가. <laughs> 어, 대사 봐. 저리 가. <laughs> 시선조차 맞추지 않는다. 얼굴도 보고 싶지 않은 건가? 너무하네. 쿄코와 나의 화해 타임. 그 자리에 남겨진 것은 저기 키리기리 제발. 아직도 화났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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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지.
いいわ。
이제 괜찮아. 어?
ふう。
그 일에 대해서는 이제 됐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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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용서해주는 거야? 내가 비밀을 말하지 않은 거는.
つまり。
네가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던 것은 오오가미와 모노쿠마의 분쟁. 말하지 않았던 것은 오오가미를 배려한 거였지? 그녀 자신에게 확인받을 때까진 불확실한 정보를 모두로 혼란시킬 순 없다. 그렇게 말해주고 말해주지, 그렇게 생각하고 말해주지 않았던 거지? 응.
<laughs>
어머, 오히려 좋아하는 거야? 그런 걱정.
苗木くんのくせに生意気ね。
나에게 주제에 건방져. 네.
だって。
그건 결국 나를 믿지 못한다는 것이잖아. 나는 말하려고 했는데 게임이. 그렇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네. 미안.
いいわ。
이제 괜찮아. 잊어버려. 게다가 나도 좀 지나치게 화냈고.
私も。
어머, 얼굴 붉어진 것 봐. 어?
とにかく。
어쨌든 이제 끝난 걸로 하자. 이번 일은 잊어버리자. 고마워. 음. 어, 쿄코?
キリギリさん。
뭐야? 어떻게 들어왔대?
そうよ。
뭐야?
えっと、キ、キリギリさ
아니,
だからそうよ。
んそっか。ええ。
뭐 하는 거야?
そうね。
깨우러 왔지. 깨, 깨, 깨우러 왔더니, 아니, 문이 잠겼었는데?
ふう。
열려 있었어. 허술하네. 열렸다고? 거짓말.
ねえ。
정말이야. 일일이 놀라지 마. 지금 몇 시야?
そう。
세 시야. 물론 밤이야. 새벽 세 시? 어. 이런 시간에 어째서 키리키리가 나를 깨운 거지? 이런 시간에 무슨 일이야?
苗木くん。
너에게 부탁이 있어. 부탁?
それは。
오오가미, 오오가미가 유서 끝에 말했었지. 나는 그냥 죽지 않는다. 너에게 한 방 먹이겠다고. 그 말의 의미를 확인하고 싶어. 아, 그렇다고 자는 사람 깨우냐. 내일 말해도 되잖아. 무슨 수로. 그러더니 키리기리는 나의 귓가에 얼굴을 맞대고 사 층의 정보 처리실.
じゃあね。
어? 먼저 가 있을게. 헉! 그것만 말하더니 그냥 내 방에서 떠나버렸다. 뭐? 설마 잠에서 덜 깬 거야? 그, 그, 그런 건 아닌데.
うん。
랄까 셋이야. 나라도 졸린데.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자.
ちょっと。
무슨 수다를 떠는 거지? 키, 키리기리?
ぬぬぬ、お前 ら。
너도냐? 좋으니까 두 사람 다 자라. 나도 학급 재판으로 피곤하다고.
そうね。
그러네, 알았어. 나에게 돌아가자. 응?
ね
못 들었어? 돌아가자. 아니, 나를 깨워놓고 지금 뭐야?
え。行きましょうか。
상관없으니까 돌아가자. 어, 알았어.
ぷんぷん。
돌아가, 돌아가. 아, 뭐야. 우린 기숙사로 돌아왔다. 그리고 자, 그럼 나에게.
じゃあね。
아니, 기다려! 쿄코 뭐야? 아까 그거 뭐야? 한밤중에 갑자기 깨우고 자물쇠가 걸린 정보처리실에 간다고 하더니 그래놓고 본인은 늦게 왔고 아무것도 확인하지 못하고 그냥 다시, 다시 자래. 아, 뭐한, 뭐야.
ふう。
아무것도 아니야. 키리기리는 평소처럼 그것밖에 대답하지 않는다. 그러리라곤 생각했는데.
じゃあね。
잘 자. 나에게 불쌍해. <laughs> 작별 인사도 끝났다. 아니, 무슨...
戦場ムクロ。
이구삼. 그게 뭐야? 나의 귓전에 키리기리가 속삭인다.
戦場ムクロ。
<laughs> 어...
この学園に潜むじゅうろくにんめの高 校生。
열여섯 번째 멤버의 이름이야?
超高校級の絶望と呼ばれる女子高校生。
절망. 아, 또 이상한 애야? <laughs>
戦場ムクロに気をつけて。
이쿠사바 무쿠로를 심지어 조심하라고 하네?